오늘 구경하는 차는요, 미니입니다. 미니는 원래 작고 앙증맞은 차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미니 클럽맨이라는 차가 나왔었죠. 이 차는 미니의 그 작은 차체의 단점을 좀 보완해서 짐도 좀 많이 싣고 뒷자리에 사람도 실을 수 있는 약간의 그 왜건 형태로 나온 클럽맨이라는 차입니다. 2015년에 이제 2세대 모델로 완전 풀 체인지가 돼서 나왔고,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나왔다고 하는데, 2015년 그 당시에 이 차가 나왔을 때의 그 캐치프레이즈가 Go with your gut. 네 마음대로 하세요. 끌리는 대로 마음대로 하세요. 이제 그런 뜻인데, 그런 자유로움을 표방했는데, 이번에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Open all the doors. 문 다 열어. 그러니까 진짜 네가 갖고 싶은 모든 것을, 하고 싶은 모든 것을 발산해 문을 다 열고, 이제 그런 뜻으로 더 자유분방하고 더 프리한 그 미니의 정신을 표방했다고 합니다. 뭐 달라진 부분이, 그래서 앞에 그릴이 좀 더 공격적으로 커졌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이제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생겼고, 그리고 이 동그랗고 앙증맞던 사이드 미러가 약간 그 유선형으로 공기 역학적으로 개선된 점, 그리고 이 미니가 뭐 BMW 소속이지만 영국 차잖아요. 이 영국 브랜드임을 감안해서 유니언 잭을 형상화한 테일 램프, 이거는 뭐 이제 요즘 나온 미니에 다 달려 나오는데, 드디어 이 클럽맨에도 유니언 잭 테일 램프가 달려 나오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공간이 좁아서 제가 제대로 그 촬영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실내는 거의 바뀐 게 없고요. 그 미니다운 그 동그란 클러스터와 게이지가 그대로 적용되어 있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. 클럽맨이 나오면서 좀 반가운 부분이죠. 저도 좀 반갑게도 생각하는 부분이, 기존의 그 아이신제 변속기에서 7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로 바뀌었다는 부분입니다. 제가 작년에도 그 서킷에서 미니 존 쿠퍼 웍스 JCW를 몰아보면서도 한 가지 좀 아쉬웠던 부분이 변속기였는데, 좀 약간 좀 느슨하고 헐렁헐렁한 느낌의 변속기가 빠릿빠릿한 듀얼 클러치 변속기로 바뀌어서 미니다운 그 날쌔고 경쾌한 주행 성능을 강화했다고 합니다.
네, 오늘 취재를 하시는 기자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많이 엇갈리네요. 하나하나 좀 또 살펴보겠습니다. 두서없이. 네, 에어 인테이크, 공기역학과 바퀴를 식혀주는 에어 인테이크가 되어 있고 18인치 휠이고요. 둘두로 40에 18 브리지스톤 투란자 타이어가 달려있고 run flat입니다. 네, 투란자는 사실 거의 그 사계절용 타이어에 가까운데 그 타이어 패턴을 보면은 사계절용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인 것 같고요. 이게 뭐 성능이 얼마나 좋을지는 직접 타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프로포션은 상당히 스포티함을 강조한 세팅입니다. 지금 이 차는 풀 옵션 쿠퍼 S이기 때문에 2리터 터보 엔진이 달리고 Twin Power Turbo라는 N54 BMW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. 뒷자리가요, 보시면은 미니답지 않게 넓습니다. 차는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넓은 실내를 자랑을 합니다. 앞자리입니다. 뭐 직접 타보진 않겠습니다. 많이 화려해졌어요. 예. 지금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 이렇게, 예, 스위치류입니다. 아래 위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스위치를 또 이렇게 유광 크롬으로 장식을 해놔서 뭔가 옛날 그 경주용 차의 컨트롤 스위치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또 냈네요. 이 마감재가 그렇게 아주 고급스럽거나 그러진 않지만 미니다움에 충실한 인테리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재밌는 차네요. 운전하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게다가 실용성까지 갖춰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잘 팔리는 이유를 알겠습니다. 넓은 차 좋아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취향을 제대로 저격한 차가 아닌가 하네요. 참고로 이 미니 클럽맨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미니 variant라고 합니다. 이 정도로 두서없이 짧게 미니 클럽맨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둘러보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